자, 이렇게 보시면 얘는 배가 빨갛죠. 얘는 안 빨개. 둘 다 비교를 했을 때, 이렇게 했을 때 얘는 빨갛죠. 얘는 알이 더 많이 차 있어요. 얘는 알이 덜 찼고, 쉽게 말해서 얘는 새꽃게고, 얘는 이렇게 사, 어떻게 표현하기가 좀 그런데 늙은 꽃게예요. 말 그대로 그냥 어느 정도 좀 산지가 좀 오래된 거고, 얘는 그 산지가 별로 안 된 거예요. 뭐 그렇고 말해야 된가. 아무튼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배 빨간 꽃게를 띈 겁니다. 얘는 배가 하얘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 비교를 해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하고 이렇게. 차이가 느껴집니까? 얘는 알이 굉장히 많죠. 얘는 알이 있지만 많이, 얘하고 비교할 때 많이 없죠. 얘를 또 이대로 뒤집으면 얘는 배가 얘가 빨갛죠. 얘는 하얗죠. 즉 꽃게를 살 때 시장 가서 사잖아요. 무조건 그냥 꽃게 사지 말고 이왕이면 이거 빨간 걸로 몇천 원 더 주더라도 한 오천 원 돈, 돈 더 주더라도 빨간 걸로 골라갖고 사시는 게 그게 좋은 방법입니다. 숫꽃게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이제 숫꽃게 철에 가을에 나오면은 그건 제가 또, 또 별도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 그 아가미 있죠. 양쪽 가에 아가미. 아가미를 지금 손으로 제가 해드릴게요. 그거 보이죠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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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죠? 이거, 이거. 이게 기생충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아닙니다. 이거 옥토라미스라고 그 갑각류예요. 갑각류. 쉽게 말해서 그 뭐 조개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거예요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뜯어갖고 이거 어차피 버릴 거니까. 여기도 보면은 볼까요? 이거 보이죠요? 아가미 속에가 이게 있잖아요. 이 갑각류입니다. 뭐 기생충 아니에요.